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아, 이거 너무 어려워. 타이거 제이케이 형과 박재범은 세대가 다를 뿐이지 정말 많은 힙합에 영향을 끼친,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위인이야, 위인. You know what I'm saying? 위인이라고, 위인. 스윙스도 위인전에 나와야지! 우리나라 힙합 위인전에 나와야 할 사람 내가 딱 얘기해줄게. 자, 드렁큰 타이거, 주석, 엠씨 스나이퍼, 가리온, 도끼, 더콰이엇, 빈지노, 스윙스, 박재범, 팔로알토 형도 다이나믹 듀오 무조건 나오고, 음. 이센스 나오지 또. 아, 이 리닛 형, 리닛 형은 조금 어. 힙합만 다룬 책에서는 나올 수 있어도 위인전에는 어. 타블로, 타블로, 딥플로우 형도 나와야 돼. 음. 아니, 타블로가 타블로가 우리나라의 힙합, 힙합에 기여한 건 맞지. 타블로가 힙합에 기여한 건 맞지. 엄청난 잘못도 했고 엄청난 사건도, 사건도 일으켰고 진짜 좋은 음악도 많이 만들었고, 어, 그거는 무시할 수 없는 거 아니냐? 거기까지만 하자. 거기까지만 해. 무슨 씨발 아직 게임 체인저 뭐 언에듀 호미들 조금만 더 분발해주면 나올 수 있고, 어. 나는 부록으로 나오지. 디, 비, 빌런으로. 이대로 가다가 씨발 거. 나는 저쪽에 힙합 씬에 약간 도깨비들 해가지고 또라이들 있잖아. 지오지방시, 뉴챔프, 그리고 또 누구 정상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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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한 사람들 그쪽 별책 부록에 껴, 껴서 나와. 근데 씨발 얼굴이 좀 생겨가지고 어, 이 새끼 뭐지? 찾아보니까 백 년 뒤에 음악이 존나 들어보니까 어, 개 좋네 씨. 어, 얘가 제일 잘하는데? 어? 얘 제일 잘하는데? 어. 그 시대 때 그렇게 돼 있다고. 그걸 예견하고 있어 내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